얼마 전 지인을 만났는데 자신의 선생님은 읽씹의 대명사라는 것이다. 카톡을 확인한 후 바로 답을 줄 때가 없다는 것이다. 그때는 듣고만 있었는데 돌아오면서 나도 어쩌면 읽씹의 대명사는 아닐까 생각해 보았다. 그때 친정 아버지의 말씀이 떠올랐다. 학창시절 언젠가 힘들어하던 내게 말이 많으면 쓸 말이 적은 법이니 3, 4, 1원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하는 것을 연습해보라 하셨다. 살아오면서 그 말씀이 답답하게 느껴질 때도 있었고 억울한 상황을 만든다고 생각할 때도 있었다. 하지만 그것들은 모두 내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었다. 결혼을 하고 친하게 한 집에서 살고 있는 한 남자가 있다. 그 남자 또한 가끔씩 침묵의 위대함으로 나를 감동시키곤 한다. 사람들과 함께 대화로 소통하는 것은 언제나 참 좋다.
하지만 묵언 수행, 홀로 온전히 침묵하는 상태도 참 좋다. 또한 함께 있을 때도 헤아려 줄 수 있는 침묵도 참으로 좋다. 이 세상 수련하는 삶이 거듭될수록 좋은 것들이 자꾸만 늘어간다. 평생 동안 당신은 행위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자기를 계속 향상시켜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자신이 몸과 마음이라고 믿도록 길들여졌습니다. 이 모든 것은 무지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장님이 장님을 인도하는 격이었습니다. 당신의 참된 존재는 열려 있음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데는 어떠한 수행이나 기법, 조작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당신은 바로 지금 자유롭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당신은 미래의 어느 순간에 자유로워지거나 해방되는 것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의 당신은 바로 지금 해방되어 있습니다. 모든 행위를 멈추고 고요히 있으십시오. 고요함의 불길이 모든 것을 불사르고 열려 있음인 그것을 드러내도록 놓아두십시오. 깨달음은 고통이라는 질병에 주어진 치료약이며 그것만이 존재하는 유일한 치료약입니다. 처음에 그대는 삶에서 깨어납니다. 다음에는 삶 그 자체로서 깨어납니다.
열림이 시작되고 깊어짐에 따라 몸은 엄청난 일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흔히 쿤달리니로 인해 이러한 사건들이 일어난다고들 하는데 그것을 그냥 몸의 에너지라고 부르면 이야기 나누기가 더 쉬워집니다. 열림이 진행됨에 따라 몸은 재조정됩니다. 공간이 활짝 열리면 몸이 다시 조화로워져서 본래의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갈 여지가 생깁니다. 이 과정을 거치는 동안 어떤 사람들의 몸은 철저히 재정비되어 새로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상당히 드라마틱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육체적, 정신적, 감정적, 영적 수준 등 다양한 수준에서 갇혀있던 에너지가 방출되기 때문입니다. 이 갇힌 에너지가 바로 당신으로 하여금 균형을 잃고 고통스러운 상태에 있게 한 장본인입니다. 갑자기 모든 긴장과 집착, 매듭들이 풀려나고 에너지가 사방으로 흘러나갑니다. 이 에너지가 다시 조화를 이루어 알맞은 흐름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속박에서 풀려나야만 합니다. 이 에너지의 폭발은 기분 좋게 느껴질 수도 있고 끔찍하게 느껴질 수도 있으며 굉장히 강렬할 수도 있고 부드러울 수도 있습니다. 새롭게 조화를 이루는 데는 몇 주, 몇 달이 걸릴 수도 있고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 과정은 매우 강력할 수도 있고 잘 감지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것은 당신이 얼마나 좋지 않은 상태에 있었느냐에 따라 좌우됩니다. 깊은 깨어남은 항아리의 뚜껑을 열어놓은 것과 같을 수 있습니다. 억눌려 있던 모든 카르마, 의식하지 못하던 우리 불행의 밑바닥에 있던 모든 카르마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마침내 그것들이 떠오를 수 있는 공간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이 당신의 따귀를 때릴 때 당신은 당신의 자유가 어디로 가버렸는지, 무엇이 잘못되어 가고 있는지 몰라 어리둥절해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자유의 결과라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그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위로 떠올라서 자유에 의해 변형되기를 원합니다. 만일 그것들이 떠올라서 이 알아차림의 공간 속에 사랑 속에 들어오도록 허용한다면 그것들은 다시 조화를 이룰 것입니다. 이 공간은 당신 자신이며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무조건적이란 모든 것이 환영받고 아무것도 버림받지 않으며 그것과 구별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어떤 믿음도 어떤 개념도 진실이 아닙니다. 그것들을 모두 내던져 버리고 침묵의 불길이 당신을 불살라 깨어있게 하십시오.